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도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에오니옴 속 종류들이 워낙에 많이 들어왔는데요. 아이고, 그냥 쳐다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아이고, 예쁜 아이들이 또 들어와져 있어요. 우리가 기존에 보던 아이들하고 또 다르게 또 들어와져 있어요. 아유, 보면은 웃음이 나옵니다. 정말 다양한 아이들이 이름이 틀리면 다 다양한 아이들이 조금씩은 다르게 또 느낌이 다른 느낌으로 와 있어요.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해서 20% 할인을 해드리고요. 택배는 10,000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0,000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는데요. 사장님의 부탁이 있습니다. 아이스박스 겨울에는 이 추위 때문에 혹시라도 새벽 같은 게는 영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얼어요. 그래서 아이스박스로 보내드리는데 이 아이들이 워낙에 이제 등치가 크잖아요. 솜 넣고 뭐하고 포장을 하다 보면 워낙에 이 아이들이 등치가 커지니까 아이스박스가 이렇게 크게 담을 수 있는 아이스박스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 화분채는 못 보내드리고요. 요 아이들은 요거 그냥 뽑아서 보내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렇지 않으면 얼어서 제가 말씀 안 드리면 또 사장님이 일일이 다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미리 또 광고를 합니다. 요 아이들 그냥 식물만 뽑아서 가는 걸로 할게요. 너무 등치가 커서 아이스박스 맞는 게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식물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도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요. 새로 수입이 되면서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그러니까 또 요즘은 뿌리도 잘 내리죠. 그래서 궁금하신 거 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장님한테 키우는 방법 여쭤보시고 뿌리 잘 내릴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시고 주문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요 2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2부부터 너무 귀엽고 예쁘죠. 정말 동글동글합니다. 여지껏 소개를 해드려도 이렇게 또 동글동글한 아이는 많이 못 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녹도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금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물이 들으니까 참 예쁜 느낌이 듭니다. 2부는 가격은 50,000원에 나와져 있어요. 20%를 하게 되면 40,000원에 요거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막 수입이 들어와져 있어서 아직은 뿌리가 그렇게 많이 내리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상토 성분을 조금 더 넣어서 요 아이들 푹 꽂아 놓으면은 한 15일, 22주 뭐 이 정도 돼서 뿌리가 아마도 내릴 수 있어요. 너무 추우면 이 아이들도 활동을 잠깐 멈추죠. 동형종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추울 때는 활동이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 물은 이제 어느 정도 뿌리가 내려야 되겠죠. 그대로 그냥 푹 꽂아서 심어 놓고 물은 조금 더 있다 뿌리가 한 2주 정도 내렸다 하면은 요 아이들 물을 좀 한 바퀴 정도, 처음부터 물을 푹 주지 마시고요. 한 바퀴 정도 돌려서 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있다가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2부 소개해 드렸죠. 요거 5만원에 소개를 해 드리고요. <laughs> 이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 또 먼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얼굴도 잔잔하면서 아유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도 막 이제 수입이 되어져 있어요. 엠버라는 아이입니다. 엠버 5만원에 소개를 해 드릴게요. 엠버가 이렇게 있어요. 엠버도 지금 현재로는 로제트가 좀 잔잔하면서 색감도 예쁘면서 아주 바글바글하게 되어져 있어요. 아직 뿌리가 없어요. 요 아이도 지금 막 수입이 되어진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이제 뭐 어렸을 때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서 이렇게 되어진 것 같죠. 뿌리는 요 정도 되어져 있으니까 요 아이들도 상토 성분을 좀 넣어서 푹 꽂아 놓으시면 그렇게 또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엠버도 가격은 5만원에서 할인을 받으시면 요 아이들도 4만원에 구입 가능하십니다. 아이고, <laughs> 새로운 종류가 워낙에 많아서 또 뭐부터 소개를 해드려야 될까요? 에들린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에들린은 저도 이름 처음 보지요. 근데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동안에 뭐 자주 봤던 건가요? 안 봤던 건가요? 이 아이도 지금은 현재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 많아서 제가 일일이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요거까지만 또 뿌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되어져 있어요. 얼굴도 많고요. 얼굴도 엄청 커요. 요거 다 목대 요거 보이시죠? 얼굴이 큰 아이들이 아무래도 목대도 더 두껍게 되어져 있지요. 뿌리는 요 정도 되니까 요거 수입이 되어진 아이들, 뿌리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이거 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사장님한테 뿌리 내리는 방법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7만원에 있습니다. 요게 지금 활짝 피면은 엄청나게 큰 부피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거 층수도 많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올금이라 색감이 조금 다르게 너무너무 예쁘죠. 올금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도 금이 조금 올금이 많이 들어가져 있네요. 오, 색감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올금이 색감은 <laughs> 정말 예쁘더라고요.
로제트도 올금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다른 금도 보면은 로제트가 더 동글동글하니 정말 예뻐요. 이렇게 얼굴이 크면서 동그랗게 말려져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을까요? 요 하나만 봤을 때도 어머, 잎장이 조금은 특이해요. 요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져 있는 것 같고요. 애들리는 가격은 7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7만원에 있고요. 여기 블러드 퀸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고, 요것도 지금 수입이 돼서 이렇게 납작하게 되어서 그렇지 이렇게 엄청나게 큽니다. 연희금 이런 아이들하고 비슷한 그 크기를 나타낼 것 같은데요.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요게 모지에서 이렇게 여기서 지금 한 단이 나와서 요 정도 컸거든요. 그래서 이거 뿌리 활착하면 엄청나게 크게 되어질 것 같은데, 요거를 봐서는 어떻게 보면은 요 연희금 그 아이를 많이 연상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요거 이제 완전히 활착을 하면 조금은 틀릴 수는 있겠지만, 요 연희금은 위로 많이 올라간다. 요거는 조금 납작하게 이렇게 넓게 분포가 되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블러드 퀸은 가격은 11만 원에 있습니다. 아이고, 연희금도 <laughs> 10만 원에 몸값이 거하다고 했는데 블러드 퀸은 조금 더 하네요. 이게 자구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사장님한테 더 여쭤보시고요. 지금 막 수입이 돼서 뿌리가 없는 상태이라 이렇게 눌려져 있는 상태이고요. 활짝 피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에서 20% 할인을 해드리니까 오, 이럴 때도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 이런 아이들이 20%면 요게 가격이 <laughs> 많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티의 여왕은 36,000원 합니다. 파티의 여왕은 요거는 이제 이렇게 뿌리 심어진 상태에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원래 뿌리가 이렇게 내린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에요. 파티의 여왕 36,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20% 받으시면 훨씬 착하죠. 파티의 여왕이라고 합니다. 이제 새엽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동글동글하게 이제 이 아이도 굳혀지겠죠. 아직은 잎장이 조금 크게 남아져 있어요. 1, 2년, 1년만 지나도 이게 동그랗게 잡히면서 통통해지더라고요. 마제스타도 들어와져 있습니다. 마제스타는 이런 모습이에요. 마제스티는 우리가 에케에서도 있는데 이런 모습이네요. 아이고 귀여워요. 요즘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이거 심어 놓으면 딱일 것 같은데요. 마제스타가 있습니다. 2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티안시 가격은 80,000원. 오, 80,000원? 여기서 20% 하면은 오, 이게 말이 될까요? 이게 할인을 해서 이게 80,000원일까요? 아니면 요게 있습니다. 요게 80,000원, 티안시가 80,000원에 들어와져 있네요. 요것도 뿌리가 없는 상태이니까 한번 보시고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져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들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오므리고 있으면 예쁠 것 같아요. 티안시가 8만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요 아이들이 이게 티안시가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티안시가 조금 더 큰 대품은 10만원 하는 것 같아요. 요거 8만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추천을 해주고 싶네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립니다. 완전히 물들고 충수가 많아져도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져 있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요 아이들 있어요. 뿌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제 막 들은 아이들이 뿌리가 없더라고요. 골드 로즈 철화예요. 골드 로즈 철화. 골드 로즈는 이런 모습인데 요게 이제 조금 더 물이 들어 색감이 진하게 들으면 더 반짝반짝해서 예쁘거든요. 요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어요. 26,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뭐 가격 너무 착하죠. 철화하고 생얼하고 이렇게 같이 있어요. 쭉 한번 보시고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소화금 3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다 뿌리가 내려서 활착이 다 되어진 상태이네요. 요것도 물들면 여기 녹 있는 부분에 물이 들으니까 이 아이들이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요거는 소화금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하고 다르게 가운데 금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가상 부분으로 물이 들으면 색감이 녹에 물이 들어오니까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아주 통통하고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laughs> 소화금도 색감이 특별하게 예쁜 아이 35,000원 하니까 와우, 오늘 할인 받으면 끝내줍니다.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찐샤넬이 있습니다. 찐샤넬은 뭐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은 정말 굳혀지면 예쁘거든요. 어우, 대박이에요. 요게 찐샤넬이 대품은 6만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충품이 됩니다. 45,000원에서 요거 20% 할인을 받으시면 정말 대박이네요. 대박. 요거 진짜 찐샤넬 예쁘거든요. 여기서 할인 받아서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뻐요. 어우, 여기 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도 뭐 대품으로 키우거나 아니면 두수가 많게 키우시려면 꼬집기를 하면 이것도 자구가 많이 나올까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요거 다 굳혀져서 요거 노제트 짜가지고 이렇게 작아져서 물드니까 아우, 끝내주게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찐샤넬은 한 번쯤 또 추천을 합니다. 이게 미드 썸머나이트처럼 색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찐샤넬 45,000원에서 한번 또 할인을 받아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웨이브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뭐 웨이브가 있으면서 프릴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또 다른 아이들하고는 완전히 그동안에 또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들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것도 웨이브도 지금 여기 뿌리가 없는 상태예요. 수입이 되어진 따끈따끈한 수입이 되어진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이제 뿌리가 없는 상태이고요.
요 아이들 가격은 20% 할인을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요것도 등치가 꽤 큰데요. 요것도 지금 큰 잎장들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안쪽에서 다시 한번 다져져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깔끔하게 또 처리를 해서 분갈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모습이랍니다. 요거 색감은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오네요. 가운데 녹이 조금 더 한 줄기로 조금 더 가늘게 되어져 있고, 녹이 조금 많기 때문에, 아니 금이 좀 많기 때문에 물들면 참 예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카멜리아도 들어져 있습니다. 참 이름 다양합니다. 이거는 카멜레온, 그 색감 변화가 되는 아이 있잖아요. 보색도 변화가 되고 그렇듯이 요 아이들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카멜리아라는 요 비슷한 그 이름을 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요거는 몸값이 있네요. 8만원 합니다. 8만원에서 요거 할인 받으시면 <laughs> 가격은 훨씬 착한데요. 요거 노제트 하나 보세요. 여기 모주급은 요렇게 안쪽으로 쫙 말고 가요. 그래서 요게 완전히 굳혀졌을 때는 안쪽으로 요렇게 예쁘게 잎장이 요렇게 예쁘게 안쪽으로 감싸고 있어서 너무 예쁘지 않을까요? 색감 한번 보세요. 아이고, 완벽하게 물 들어가면 예쁠 것 같고, 뒤에 지금 금 있는 부분이 녹하고 이렇게 금으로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색감은 더 오묘하게 예쁘게 물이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또 모주에서 빙 둘러서 자구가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굳혀지면 이렇게 안쪽으로 딱 이렇게 오므러 들어서 감싸고 있을 그런 노제트를 할 것 같아요. 8만원, 8만원에 <laughs> 소개를 해드리고요. 펜다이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펜다이는 자세히 한번 볼게요. 펜다이도 처음 들어보는 요 펜다이고, 그리고 요 아이도 보는 것도 거의 처음 보는 요 아이 같아요. 그동안에 꾸준히 소개를 시켜드렸던 그 모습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잎장도 잎장에 이렇게 프릴이 웨이브가 한번 섞여져 있고요. 금도 가운데 녹이 들어가져 있는데 줄금으로 들어가져 있는 느낌이고, 가상에 금 있는 부분은 이제 물 들으면 거의 빨간색이나 아니면 핑크색으로 이제 들어오겠죠. 노제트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세요. 자, 잎장에 다 프릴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어요. 얼굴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크지 않으면서 아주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것도 뿌리가 없어요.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수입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68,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고요. 포세이돈이, 어머 세상에, <laughs> 포세이돈이 이렇게 작은 게 있다고요. 아이고 귀엽네요. 포세이돈 요즘 얼굴 큰 아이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근데 요렇게 있습니다.
22,000원에 있네요. 뭐 포세이돈 이렇게 작게 굳혀지니까 너무 예쁘네요. 얼굴 포세이돈 이렇게 많이 굳혀지지 않은 아이들, 초록초록한 아이들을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포세이돈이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이 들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적심을 해서 이 아이들도 어렸을 때 이렇게 되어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작은 아이들 적심이나 이렇게 꼬집기를 해서 저렇게 조그만 아이들 분갈이를 많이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듯이 이 아이들도 저렇게 어렸을 때 이렇게 적심이나 꼬집기를 해서 두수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들인 것 같죠. 요거 22,000원에서 20% 받으시면 너무 가격이 착합니다. 요것도 풍성하게 얼굴 로제트를 조금 키워서 한 번씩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구, 22,000원에 있습니다. 아, 비너스예요. 비너스. 오늘 이브도 나오고 비너스도 나오고. 와, 한번 보세요. 요거 위에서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30cm는 넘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로제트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네요. 아이고, 이렇게 큽니다. 다 잡히지도 않아요. <laughs> 엄청 큽니다. 30cm는 훨씬 넘지요. 아이고, 로제트 너무너무 예쁘게 가지런하게 얌전하게 정리정돈 잘 돼서 이렇게 로제트가 되어져 있습니다. 예쁘죠? 아이고, <laughs> 너무 단정하게 있는, 아이고, 새색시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게 단정하게 로제트들이 다 몰려져 있습니다. 비너스 13만원, 13만원에서 할인을 20% 받아보세요. 오우, 대박입니다. 어우, 비너스 이런 모습이에요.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요런 모습 로제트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중간 정도 되면서 이렇게 빼곡하게 있습니다. 금이 조금 더 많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있어요. 금이 약간은 노랑 연두, 녹금이라고 해야 되나, 노랑 연두까지 이렇게 들어가지는 것 같아요. 색감은 이렇게 진하게 될 것 같고요. 요거 뒤쪽에도 이런 모습으로 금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13만원 하고요. 벨라라는 아이가 또 들어와져 있어요. 벨라는 가격은 2만원 합니다. 벨라가 이렇게 있네요. 벨라 요 아이들은 누구를 좀 닮았을까요? 브로게이트? 브로게이트나 아니면 화이트콤? 비슷한 그런 분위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경동 백금이나 아니면 허금이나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런 종류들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제 막 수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직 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뿌리는 또 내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2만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16,000원에 가입 가능하십니다. 아, 불꽃이 들어져 있어요. 불꽃은 이 아이들은 뭐 불꽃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빨갛게 불꽃이니까 아무래도 그 불꽃 바바박 튀는 그 느낌으로 요렇게 살아날 것 같아요.
빨갛게 되어져 있어서 힘차게 뻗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불꽃이라고 합니다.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제트는 한 중간 정도 되고요. 동그랗게 말려서 꽃봉오리를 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 지금 현재 요게 제일 많이 물이 들어가져 있는 상태이고요. 요게 겉잎장들은 이제 또 하엽으로 지거나 이렇게 하고 나면은 노제트는 이렇게 펴져 있어도 뿌리 내리면서 활착을 하면 이렇게 모아지는 것 같아요. 요렇게 있습니다. 4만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32,000원이면 너무 괜찮네요. 어우, 야, 요거는 뭘까요? 예뻐요. 요정이라는 아이가 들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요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정. 아이고, 요거는 요렇게 지금 요렇게 사장님도 요거 상토 성분이 요렇게 조금 많게 이런 아이들에다 심어 놓으면은 뿌리가 잘 내리고요. 완전히 활착이 되었을 때는 또 분갈이를 하시면 되니까 일단은 뿌리가 내리는 게 목적이다 그러시니까 요렇게 이제 상토 성분이 좀 많은 아이들로 심어 놓아야 이 아이들이 뿌리는 잘 내립니다. 4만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요런 아이들은 좀 우리가 조금 소개를 해드렸던 뭐 샤넬이나 아니면 선묵금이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요정이라는 아이 4만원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니카금이 있습니다. 니카금이 이렇게 큰 아이도 있네요. 완전 대품도 작년에 진짜 화분에 식재가 되어진 아이는 판매가 되었었죠. 정말 멋있는 아이, 제가 쇼츠에다 몇 번 올려드렸었는데 그 아이는 화분 빼고 식물만 또 구독자님이 구입을 해 가셨는데요. 이렇게 있어요. 5만원에 들어져 있네요. 니카금이에요. 철화가 아니고 니카금은 이런 모습으로 있는데 5만원에 들어져 있고요. 1편에서도 이렇게 많이 들어와져 있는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2편에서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많이 있는 아이들, 들어온 아이들, 아니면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 허금이 예쁜 것 좀 보세요. 외두지만 이렇게 예쁜 허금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2편에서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1, 2편 전부 다, 1, 2, 3편 전부 다 20% 할인을 해드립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크리스마스 특집을 한다고 합니다. 예쁜 아이들 2편에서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